네, 우리 사월 이십일일 서밋 타임입니다. 우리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어, 세상의 것을 위해서 어, 살아, 살 뻔했던 내게 보좌의 여정을 허락하여 주시고 눈에 보이지 않는 축복을 알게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내가 가는 곳에 치유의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흑암이 물러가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사월 이십일일 서밋 타임 제목은 보좌의 여정입니다. 오늘 말씀 본문은 사도행전 팔 장 오 절에서 육 절입니다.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또 여기 오늘 어, 본문이 팔 장 사 절에서 팔 절인데 칠 절에서 팔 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아멘. 네. 어, 여러분 지금 학교에 어떤 마음으로 어, 가려고 하고 있나요? 지금 시험 기간이죠. 어, 염려가 되는 친구들도 있고, 그리고, 어, 바쁜 아침에 일어나서, 어, 힘들게 학교 가는 친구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한 사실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가는 곳에, 어, 하늘 군대가 동원이 되고 흑암이 떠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어, 빌립이 가는 곳에, 어, 귀신이 떠나가고 사마리아의 문이 열렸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가는 곳에 전도의 문이 열리고, 어, 치유의 역사가 반드시 일어나게 됩니다. 빌립은 어떤 사람이었냐? 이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어, 기도 응답의 비밀의 키를 가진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어, 흑암을 결박하고 하나님 나라를 어, 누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축복을 알기만 했는데 누렸더니 어, 빌립이 가는 곳에 하나님은 어, 그 사마리아에 아무도 가지 않는 사마리아와 같은 땅에 하나님께서 문을 여셨어요. 이 사마리아라는 땅은 어, 많은 사람들이 어, 욕하고 어, 더러워하고 완전 개취급을 하는 어, 그런 곳이었습니다. 어, 아무도 어, 다가가기 꺼려하는 그런 친구. 어, 여러분의 어, 기도면 그 친구도 살아날 수가 있어요.
어, 나는 오늘 무엇을 위해 어, 살아가나요? 어, 내가 오늘 학업을 하는 진짜 이유가 뭔가요? 먼저 영적인 힘을 얻고 그 속에서 학업하지 않으면 학업도 너무나 힘들게 됩니다. 오늘 어, 보좌에서 주시는 힘과 그 은혜로 오늘 어, 누리는 학업을 하고 어, 누리는 시험 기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험 기간은 우리 어, 캠프의 여정을 걷는 시간입니다. 자, 서론입니다. 지금 강대국들은 경제 전쟁을 하고 있고 삼 단체는 신전들을 만들어서 세계를 흔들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 학업이 다가 아니에요. 지금 세계가 왜 망해가는지 알아야 하는데 지금 삼 단체는 신전을 만들어서 세계를 흔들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힘으로 그 이들을 이길 수 없습니다. 다른 힘으로 이들을 절대 이길 수 없어요. 공중권세 잡은 자가 사단인데 이 사단이 만들어 놓은 망대를 무너뜨릴 수 있는 것은 보좌의 능력과 비밀을 아는 하나님 자녀만이 하나님이 주시는 망대를 세우고 그 그리스도 이름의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망대를 세우고 파수꾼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여러분 지금 일어나는 거예요. 영안을 여는 겁니다. 어, 여러분이 가는 곳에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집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보좌의 여정을 가면 됩니다. 그 방법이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는 길과 열발판, 열비밀, 오악신, 아홉 흐름, 평생의 답, 보좌의 캠프입니다. 이 여정을 가면서 모든 것을 수용하고 초월하고 답을 찾고 주는 것입니다. 모든 상황을 수용하는 거예요. 어, 그러고 초월하는 것입니다. 왜냐, 우리는 답이 있어요. 하나님의 관심은 강대국이나 왕, 유대인이 아니라 모세와 요셉, 사무엘과 다윗, 엘리야와 엘리사, 다니엘과 세 친구, 베드로와 바울에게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언약을 붙잡은 자들입니다. 이들을 도운 사람들은 시대적인 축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디에 서 있는지 알아야 돼요. 나는 지금 시대적인 축복의 대열에 서 있습니다. 보좌의 여정을 가는데 선교사들이 꼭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학교 현장에 파송받은 선교사입니다. 꼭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자, 회당, 서원, 저자. 바울은 회당과 서원, 저자에 들어갔습니다. 학교를 파고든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들어갔는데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거기 이미 파송하셨습니다. 현지에서 티씨케이를 일 대일로 홈스쿨링하고 인재운동을 해야 합니다. 또한 현지인 전도사를 세워서 파송해야 됩니다. 학교 친구들을 여러분 세우는 거예요. 여러분들처럼. 교회학교에도 초대하고 내가 훈련받은 그 전도자의 복음, 어, 그거 전해주고 자, 병든 자, 베드로는 처음부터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초대교회는 사마리아의 병든 자, 귀신 들린 자를 고쳤고 바울 또한 병자들을 살렸습니다. 어, 여러분 주변에 진짜 어, 피씨케이도 많고요. 여러분 주변에 어, 정말 병든 자들이 많습니다. 영적 문제로 시달리는 자 많고 귀신, 꿈에 귀신 나와서 시달리는 친구도 많고요. 그리고 너무나 괴로워서 어, 손목 긋고 자해하는 친구도 많고 티는 내지 않지만 정신과 약 먹는 친구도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내가 어, 이런 깨어있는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그런 영혼들을 보여주시는데 내가 나의 학업으로 너무 바쁘고 나의 가정 문제로 어, 나의 학업으로 어, 나의 아무한테도 말할 수 없는 그 문제로 내가 너무 바쁘고 여유가 없다면 어, 다른 영혼들을 돌아볼 시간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기도하는 어, 그 기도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근데 반드시 응답됩니다. 그 여러분 과부 얘기 알죠? 과부와 불의한 재판장. 낙심하지 말고 기도해야 할 이유는 어, 하물며 하나님께서 어, 재판장도 불의한 재판장도 이 과부가 나를 괴롭게 하니 내가 그 과부의 원한을 풀어주리라 했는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어, 구하는 것을 너희에게 어, 들어주지 않겠느냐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기도하면요 반드시 응답이 됩니다. 그 시간표는 우리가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의 모든 기도는 어, 보좌에 상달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기도한 그 기도가 언제 응답이 올지 모릅니다. 어, 전 한 이 년 전이었나요? 이 년 전? 삼 년 전쯤에 전도사님이 이렇게 학교 친구랑, 어, 신학교 친구, 저희 지금 저희 교회 목사님인데요. 인도 목사님이랑 같이 그 인도 목사님 남편분의 친구를 어, 초대해가지고 어, 전도를 했어요. 근데 이제 그 분이 어, 힌두교 절을 지으시던 분이거든요. 근데 아직 이제 그날 그분을 전도하려고 이제 그 목사님 집에 가서 같이 이렇게 뭐 인도 음식도 먹고 이런 자리였는데 이제 전도사님이 복음을 전했어요. 근데 영접을 했어요. 어, 그렇게 어, 말씀 공부도 몇 번 했는데 이게 어, 오랫동안 그 우상 신전을 지을 정도인데 오랫동안 우상 숭배하시던 분이잖아요. 그래서 이 상황이 계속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가끔 가다가 이렇게 뭐 크리스마스나 이럴 때 보니까 그분이 와가지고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하죠. 근데 어제 딱 이렇게 본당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갑자기 옆자리, 옆에 라인을 봤는데 그분이 딱 와서 예배를 드리시고 계신 거예요.
어, 그렇게 이제 예배 끝나고 이렇게 와서 어, 얘기를 하셨는데 이제 어, 올해는 교회에 계속 나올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여러분이 기도하고 조금 어, 전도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게 평생을 두고두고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반드시 응답이 됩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 기도하는 그 기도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하나님의 소원이라면 어, 하나님께서 최고 어, 기뻐 받으시는 어, 기도입니다. 자, 어, 왕 정치인입니다. 정치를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살리는 것입니다. 복지 전략으로 병든 자를 돕고 서밋을 키워야 됩니다. 계절학교 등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어, 오늘 말씀이 세계선교대회 이 강 말씀이에요. 기도수첩이. 근데 이제 후진국은 어, 이제 오늘 어, 하나님께서 이제 카렌족 얘기를 하셨는데 전도사님 처음에 카렌 선교사로 부름을 받았었거든요. 거기는 이제 학교 등록금이 일 년에 이십만 원이면 기숙사, 먹는 거, 배우는 거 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카렌 선교하는 그 장로님이 이제, 어, 삼십만 원을, 어, 한 달에, 아, 일 년에 삼십만 원, 아, 한 달에 삼십만 원을 후원해 줄 수 있냐 했는데 이제, 어, 만 원이면 한 달 교수 월급을 줄 수 있다. 어, 했거든요. 근데 여러분, 세계복음화는 진짜 많은 돈이 필요한 게 아니라, 어, 중심입니다. 어, 그래서 돈보다 정말, 어, 내가 하나님께, 어, 쓰임받고자 하는, 어, 그 마음과 중심과 나의 삶의 방향이 맞으면 세계복음화는 그 아무도 가지 않는 nobody nothing이기 때문에, 어, 그 현장에 아무 경쟁자 없이, 어, 여러분들이 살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강단 말씀에도 나왔지만, 어, 세계복음화를 위한 언어 준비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일, 이십 대 때 준비하는 이 그릇이 세계복음화를 위한 평생에, 어, 달려갈 그릇이 됩니다. 그래서 영어 절대 포기하지 말고 다른 언어에 관심이 있으면 그 언어를 계속 공부해보는 것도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그 후진국에 이제 계절학교도 만들고 복지 전략으로 서밋을 키워야 한다. 어, 이런 말씀입니다. 바울은 로마의 재판을 세계복음화의 기회로 만들었습니다. 광풍을 만났는데 이 사건이 오히려 축복이 되었습니다. 어, 배에서 광풍을 만났는데 모두가 선주와 선장 말을 듣고 전도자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것에 낙심할 필요 없어요. 이것에 기죽어서 복음을 전하지 않을 이유도 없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이유는 복음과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살아갑니다. 지혜롭게 할 필요는 있지만 우리가, 어, 세상의 여론을 너무나, 어, 무서워하는 것도, 어, 그것도 그리스도보다 앞선 나의 어떤 동기죠.
자, 중요한 것은 정체성입니다. 여러분, 정체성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렘넌트가 필독서를 읽고 나서 말씀으로 답을 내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위인을 통해 그리스도를 알게 해야 됩니다. 세절기와 기도를 알게 하면 달란트와 전문성 나오고 세계화 됩니다. 이제 다시 우리의 현주소로 들어가야 됩니다. 칠망대, 칠여정, 칠이정표의 기도가 우리의 현주소입니다. 제자는 그 어떤 위기와 어려움 속에서도 세계복음화의 미션을 붙잡습니다. 항상 영적인 사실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깨어서 하나님의 언약을 볼 줄 알아야 돼요. 사단은 어, 내가 하나님의 것을 붙잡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도록 눈에 보이는 염려를 계속 가져다 줍니다. 나의 것에 빠져 있도록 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 자녀의 정체성을 어, 깨어 알고 현장으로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가는 앞에 뒤에 천군 천사가 여러분들을 보호하고 지키고 함께합니다. 사단이 공격하면 천군 천사가 앞서 그 흑암과 영적인 전투를 벌입니다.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면 즉시 흑암은 결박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가는 곳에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기도 속에서 안 되어질 것이 없습니다. 위기는 반드시 기회입니다. 낙심할 이유 없습니다. 그 속에 축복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미 다 가진 자임을 오늘 어, 깨어서 알고 하나님 자녀로서의 어, 신분과 권세를 누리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매일매일 우리는 보좌의 캠프의 여정을 걸어가고 있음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네, 언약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최고의 관심인 선교사님들과 현장을 우리가 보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내가 새로운 시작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우리 칠칠칠 기도 후에 어, 사문을 정리하고 어, 강단 메시지 오늘 붙잡은 말씀 다시 한번 확인하고 학교로 가겠습니다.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충만하게 임하게 하여 주셔서 내 생각, 마음, 영혼 모든 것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보좌의 축복, 삼초월, 삼생명, 삼전무후무가 내 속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 속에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지금 이 시간 나에게 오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공중권세 잡은 자를 이길 우주의 능력이 내 안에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 사단의 전략에 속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나의 평생의 이면 계약을 붙잡고 미리 보는 언약의 여정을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세 가지 뜰이 있는 절대 망대 교회를 세우는 일에 쓰임받게 하옵소서. 성삼위 하나님이 내 속에 임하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경우에도 절대 망할 수 없는 열 가지 비밀을 누리고 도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절대로 흔들릴 수 없는 열 가지 발판 속에 굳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다섯 가지 확신을 가지고 전도자의 여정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홉 가지 흐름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미리 알려주신 평생에 누릴 답을 찾아 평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삶이 교회와 예배를 통해 복음의 빛을 전달하는 보좌의 캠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갈보리산에서 모든 것을 끝낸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람산에서 말씀하셨던 하나님 나라의 일이 지금 오늘 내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가다락방에 임했던 성령 충만함을 나에게 주시옵소서. 핍박과 환난 가운데서도 더 큰 선교의 문을 보는 도전의 시간표를 내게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확실한 응답받고 움직이는 성령 인도의 비밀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과 문제 속에서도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더 큰 응답을 보는 인생 전환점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확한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로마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리스도께서 모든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어서 기도하겠습니다.